배당 ETF로 월 200만 원씩 현금 흐름 만들었던 63세 박 선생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초에 이분이 건강보험 고지서를 받고 한동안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똑같이 살고 있는데 건강보험료가 2배 가까이 뛰었기 때문입니다. 문제의 원인은 딱 하나였습니다. 어떤 ETF를 어떤 계좌에서 들고 있었느냐 하는 것이 문제가 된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건보료 폭탄을 부르는 ETF 유형 4가지와 반대로 건보료에 유리하게 설계하는 ETF 전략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내 은행과 뉴욕 월가 종합금융회사에서 실무를 밟고 지금은 20년 넘게 대학교에서 금융경제를 강의하고 있는 여운봉 박사입니다. ETF 이야기, 세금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작 건강보험료와 ETF의 관계는 잘 설명해 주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특히 50대, 60대 시청자분들 중에는 퇴직금으로 고배당 ETF 사서 월세처럼 받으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제 상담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한숨이 바로 이 말입니다. 배당 늘려놨더니 건강보험료가 월세 수준으로 올라갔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당 많이 받는 ETF 정말 무조건 좋은 선택일까요? 댓글에 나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실제 케이스 중심으로 다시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건보료 폭탄이 어떻게 터지는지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건강보험료는 크게 세 부류로 보시면 됩니다. 직장가입자, 지역가입자, 그리고 피부양자입니다. 직장가입자는 월급을 기준으로 회사와 내가 반반 나눠내는 구조입니다. 지역가입자는 소득과 재산을 모두 합산해서 세대 단위로 보험료를 냅니다. 피부양자는 소득 재산 요건을 충족하면 보험료를 내지 않고 가족의 직장 건강보험에 얹혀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건보료에 잡히는 소득의 종류입니다. 법에서 말하는 건보료 산정용 소득은 이자, 배당, 사업소득, 근로, 연금, 기타 소득입니다. 주식이나 해외 주식, 해외 ETF 양도 차익은 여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식 양도 차익은 건보료 안 붙는다더라. 그럼 ETF도 괜찮겠구나. 하지만 ETF는 구조가 다릅니다. 국내 상장 ETF의 상당수가 매매 차익까지 배당 소득으로 보는 펀드 구조입니다. 즉, 똑같이 미국 주식을 산 것 같은데 직접 S&P 500 종목을 사면 양도소득이라서 건보료와 무관하지만 국내 상장 S&P 500 ETF를 사면 매매 차익이 배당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건보료와 직결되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함정입니다.
이제 숫자를 조금 보겠습니다. 완벽하게 외우실 필요는 없고요. 어디까지 가면 위험 구간인지 감만 잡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지역가입자입니다. 지역가입자는 연간 금융소득, 그러니까 이자와 배당을 합친 금액이 1,000만 원을 넘으면 그 전체 금액이 건보료 부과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연 금융소득이 900만이면 건보료에는 0으로 간주됩니다. 하지만 1,100만 원이 되면 100만 원이 아니라 1,100만 원 전체가 건보료 계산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 피부양자입니다. 가족 건강보험에 얹혀있는 피부양자는 연간 합산소득이 2천만 원을 넘으면 자격이 박탈됩니다. 이때 합산소득에는 금융소득, 연금소득, 임대소득 등이 모두 포함됩니다. 부부 중 한 사람만 이 기준을 넘겨도 둘 다 피부양자에서 탈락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직장가입자입니다. 현역 근로자분들은 보수외 다른 소득이 연 3,400만 원을 넘으면 그 초과분에 대해 추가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가 지금 받는 이자 배당이 어느 구간쯤 될까? 한번 머릿속으로 대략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댓글에 나는 금융소득이 어느 정도다, 걱정된다, 괜찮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어느 구간이 위험인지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ETF 세금 구조를 한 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파트를 이해하셔야 어떤 ETF를 피해야 하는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첫 번째, 국내 상장 국내 주식형 ETF입니다. 예를 들어 코덱스 200처럼 국내 주가 지수를 추종하는 ETF인데요. 매매 차익은 비과세입니다만 분배금은 배당소득으로 15.4% 원천 징수되어 금융소득에 포함됩니다. 즉 시세 차익은 건보료와 무관하고 대신 분배금이 커지면 건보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국내 상장 해외 채권 원자재 레버리지 인버스 ETF입니다. 예를 들어 국내 상장 S&P 500, 나스닥 100, 미국채 ETF, 레버리지 인버스, 금원유 ETF 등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ETF들의 매매 차익은 배당 소득으로 간주되어 15.4% 원천 징수되고 금융소득에 그대로 포함됩니다. 주식처럼 사고 팔았을 뿐인데 양도소득이 아니라 배당소득이 돼서 건보료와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모두 영향을 주는 구조입니다. 세 번째, 해외 상장 ETF입니다.
예를 들어 SPY, VO, QQQ 같은 미국 상장 ETF입니다. 매매 차익은 해외 주식 양도소득으로 분류되고 금융소득이 아니기 때문에 건보료 산정소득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배당금은 금융소득에 포함돼서 건보료에 반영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국내 상장 해외 ETF는 수익 대부분이 배당소득이어서 건보료의 소득으로 반영됩니다. 반면에 해외 상장 미국 ETF는 매매 차익이 양도소득이라서 건보료에는 직접 영향이 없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시면 어떤 ETF를 일반 계좌에서 크게 들고 있으면 안 되는지 감이 잡히실 것입니다. 이제 건보료 폭탄을 부르는 ETF 유형 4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유형입니다. 세제 혜택이 주어지는 연금저축이나 ISA, IRP와는 달리 일반 증권계좌에서 큰 금액으로 들고 있는 국내 상장 해외 ETF를 조심해야 합니다. 코스피에 상장된 S&P 500, 나스닥 100, 미 국채 ETF 등을 연금계좌가 아니라 일반 위탁계좌에서 수억 원 단위로 굴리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 ETF들은 매매 차익이 배당 소득으로 잡히기 때문에 한 해의 수익이 크게 발생하면 그 금액이 통째로 금융소득에 더해집니다. 연 금융소득이 1,000만 원, 2천만 원을 넘기기 시작하면 지역가입자는 건보료가 급격히 올라가고 피부양자는 자격 상실 위험이 생깁니다. 특히 퇴직 후에 이제 시간도 많고 ETF 공부해서 직접 운용하자, 이렇게 마음먹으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입니다. 혹시 지금 내 계좌에서 국내 상장 S&P 500, 나스닥 100, 미국채 ETF 등이 큰 비중을 차지한다면 이걸 정말 일반 증권계좌에서 계속 가져갈 것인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전략을 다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유형은 고배당 또는 월배당 ETF입니다. 퇴직자분들 이런 말 정말 많이 하십니다. 은행 예금 2%대인데 고배당 ETF는 8에서 10% 나온다더라. 이걸로 월세처럼 받으면 되겠네 라고 얘기하시는데요. 문제는 이 고배당이 전부 금융소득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퇴직금 2억을 월배당 ETF에 넣고 연 배당 수익률이 10%라고 가정하면 연 금융소득은 2천만 원이 됩니다. 이미 여기서 피부양자 합산소득 2천만 원 기준을 그냥 넘어서게 되는데요. 추가로 국민연금 임대소득이 조금만 더 있다면 피부양자에서 바로 탈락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건보료가 월 수십만 원까지 뛰어오릅니다. 월 160만 원, 170만 원 배당을 받는 대신 건강보험료로 월 30만 원, 40만 원을 내게 된다면 실질 수익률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나는 현금 흐름이 중요하다. 나는 피부양자 유지가 더 중요하다. 각자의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댓글에 본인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고배당 ETF를 어떻게 계좌 분산해야 하는지 다음 영상에서 사례별로 다뤄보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국내 채권 단기채 머니마켓 ETF입니다. 최근에 예금 대신 채권 ETF가 유행이에요. 은행 예금보다는 조금 더 주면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채권 단기채 ETF에서 나오는 수익 역시 대부분 이자 배당 소득으로 잡힙니다. 즉, 예금으로 이자를 받나 채권 ETF로 이자를 받나 건보료 관점에서는 똑같이 금융소득입니다. 문제는 안전자산이니까 많이 넣어도 되겠지 하고 3억, 4억씩 몰아서 넣어두면 연 수익률이 4에서 5%만 되어도 연 금융소득 1,000만을 훌쩍 넘기게 됩니다. 예금 갈아타듯이 채권 ETF를 활용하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금액과 예상 이자 규모를 먼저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유형은 소득이 이미 많은 상태에서 ETF 배당을 추가로 올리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국민연금으로 연 1,200만 원, 공무원 사학연금 등으로 연 800만 원, 소형 임대주택에서 임대소득 연 800만 원이 나오고 여기에 고배당 ETF에서 연 1,000만 원이 더해지면 합산소득이 순식간에 2천만 원을 넘어갑니다. 이 정도면 피부양자 자격은 그대로 박탈되고 지역가입자로 전환되면서 건보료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즉, 소득이 이미 꽤 있는 분들은 추가 고배당 ETF를 일반 증권계좌에서 받는 것이 생각보다 남는 장사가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걱정되신다면 내 연금, 임대, 배당을 합친 연간 현금 흐름을 한번 적어보시고 2천만 원 기준선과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뭘 피해야 하는지 알겠는데 어떻게 설계하면 그나마 건보료에 유리할까입니다. 첫 번째는 해외 상장 미국 ETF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해외 상장 ETF의 매매 차익은 해외 주식 양도소득으로 분류됩니다. 양도소득은 건강보험료 산정소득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건보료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유리한 구조입니다. 물론 해외 상장 ETF의 경우엔 양도소득세 22%와 환율 리스크가 있지만 건보료에 민감한 은퇴자나 또는 피부양자 자격을 지키고 싶은 부모님 세대에게는 국내 상장 해외 ETF 대신 해외 상장 ETF로 비중을 옮기는 전략을 진지하게 검토할 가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ISA 계좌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ISA 계좌 안에서 발생하는 운용 이익은 일정 한도까지 비과세이고 초과분은 9.9% 분리과세로 끝납니다. 이 분리과세 소득은 종합과세에 합산되지 않기 때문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건보료 부담을 동시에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건보료가 민감한 은퇴자 분들은 일반 계좌 대신 ISA 안에서 ETF를 굴리고 만기 후에는 연금 계좌로 이체하는 전략을 쓰신다면 세금과 건보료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구조가 됩니다. 세 번째는 연금저축과 IRP 안에서 ETF를 운용하는 방법입니다. 연금저축 IRP 계좌 안에서 발생하는 ETF 매매 차익과 배당은 당장 과세되지 않고 건강보험료에도 반영되지 않습니다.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일정 한도 이하는 분리과세, 그 이상의 일부만 건강보험료에 반영되기 때문에 일반 계좌에서 월배당 ETF를 돌리는 것보다 연금 계좌 안에서 배당 성장 ETF를 함께 굴리는 방식이 건보료 관점에서 훨씬 효율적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증권사의 일반 계좌는 건보료와 맞닿은 공간이고요. 그러나 ISA와 연금 계좌는 건보료에서 한 발 떨어진 안전지대입니다. ETF를 고를 때 무슨 ETF냐보다 어느 계좌에 넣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이유입니다. 이제 실제 케이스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62세인 부모님의 피부양자 유지가 최우선인 경우입니다. 국민연금 연 900만 원이고 임대소득 거의 없는 상황에서 예금과 채권 ETF에서 연 800만 원 정도 이자와 고배당 ETF 분배금 연 600만 원을 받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합산 금융소득만 1,400만입니다. 여기에 연금과 기타 소득까지 더해지면 2천만 원 기준을 넘길 위험이 상당합니다. 이 경우 전략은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첫째, 고배당 ETF 일부를 연금저축과 IRP 계좌로 옮기기. 둘째, 국내 상장 해외 ETF는 비중을 줄이고 해외 상장 ETF로 일부 대체하기. 셋째, 남은 예금 채권 ETF는 ISA 계좌로 옮겨 비과세 분리과세 구조를 활용하기. 두 번째 사례입니다. 55세 직장인이고 보수의 소득이 3,400만 원 구간에 접근한 경우입니다. 연봉은 충분히 높은데 투자를 좋아해서 고배당 ETF, 리츠, 채권 ETF에서 이미 금융소득이 연 2,500만 원 수준인 상황입니다. 이 경우에는 ISA와 연금 계좌를 적극 활용해서 금융소득을 계좌 내로 옮기고 일반 계좌에서는 성장 ETF와 개별주 중심으로 양도차익 구조로 가져가는 것이 보수외소득 3,400만 원 초과를 늦추는 전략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받는 질문 몇 가지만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주식 양도차익은 건보료 안 붙는다던데 ETF도 같은 것 아닌가요?
국내 상장 ETF 상당수는 펀드 구조라서 매매 차익이 배당 소득으로 과세되어 건보료에 영향을 줍니다.
해외 상장 ETF는 무조건 안전한 것 아닌가요?
해외 상장 ETF의 매매 차익은 건보료와 무관하지만 배당금은 여전히 금융소득입니다. 배당 중심 전략이면 마찬가지로 1,000만 원, 2,000만 원 구간을 넘길 수 있습니다.
ISA는 무조건 건보료에 안 잡히나요?
기본 구조는 건보료에 유리하지만 세법과 건강보험 규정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실제 적용은 세무사, 건강보험공단과 반드시 한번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건보료 폭탄을 피하려면 어떤 ETF가 수익률이 높냐보다 내 소득 구조와 계좌 구조에서 어떤 ETF가 금융소득을 얼마나 만들어내느냐를 보셔야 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린 피해야 할 4가지 유형 다시 정리합니다. 중요하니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첫째, 일반 계좌의 국내 상장 해외 ETF를 대량 보유하는 행위. 두 번째, 일반 계좌에서 받는 고배당 또는 월배당 ETF를 주의하라. 셋, 예금 대신 목돈 몰아넣은 채권 단기채 머니마켓 ETF를 주의하라. 넷, 이미 연금 임대소득이 많은데 추가로 높은 배당을 주는 ETF 주의하라. 이 네 가지를 피하고 ISA와 연금계좌, 해외 상장, ETF 이 세 가지를 적절히 잘 조합하면 수익률과 건보료 사이의 균형을 훨씬 더 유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부모님, 배우자, 형제, 자매 중 누군가에게도 꼭 필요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영상 링크를 한 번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깊이 있는 재테크와 세금 이야기를 앞으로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조금 더 단단해지는데 이 채널이 작은 도움이 되도록 계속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